안녕하세요. YoonPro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도쿄 서버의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포켓몬, 아니 일본 친구들을 어떻게 만들고 같이 듀오를 하게 되었는지 그 빌드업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시청해 주시죠. 우선 본인을 어필하기 위한 호감작 stack을 쌓아야 합니다. 저는 피스톨 라운드부터 존재감을 어필하며 호감 stack 3stack을 쌓았습니다.
タレット手前にある。
Auf Wiedersehen.
あ、キャット。
Placing sentry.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ラストアッパ、ラストアッパ、あ、ロア、ごめん、ロア、ラストロア。
Last player standing.
ナイス。
They should probably reevaluate.
유쾌함까지 어필하며 호감작 진행 상황은 아주 순항적이네요.
裏あるよね。ナイス。
이번 포켓몬 타겟은 이 녀석으로 정했습니다. 브리핑도 적극적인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교감을 쌓기 위해 eye contact을 시도하는 장면입니다.
Here. That's here.
이 교감을 하는 데 있어서 밀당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길 한번 주고 시크하게 돌아서 줍시다.
買ってもらえる。うん。
Need a drop. Midasi, thanks.
どうした？
Need a drop.
그리고 무심한 척 뭐다 주웠어 라는 듯이
Thanks. Gun here.
あざっす。
밴달을 툭 던져줍니다. 내심 감동한 모양입니다.
いいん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계속해서 eye contact을 시도하지만 녀석이 살짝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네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다시 호감 stack을 쌓으러 가봅시다.
あ、なんすか？
Goodbye. Gun here.
おう。
ナイス。
One enemy remaining.
Removed. Placing sentry. Placing swarm grenade. Placing swarm grenade. Blocking vision. Target destroyed.
Last player standing.
Initiated. Area's clear.
이제는 제게 마음을 열었는지 도리도리 흔들며 재롱까지 피워주는 모습입니다.
Here.
Eyes on target.
Half.
We lose everything after this. Spend it. Need a drop. Here.
サイトの中いると思う。カバーしてほしい、サイトの中。
Alarm bot out.
ナイスナイスナイス。
도쿄 서버에서 드물게 브리핑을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였습니다.
マーケットから打ってる。
이 녀석을 꼭 저의 포켓몬, 아니 친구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入った入った。ジェット入った。
Swarm grenade out.
スイッチジェットね。
Enemy mark.
Placing swarm grenade. Swarm grenade out.
ナイスナイスナイス。マーケット相場、あとわかんない。入ってる。マーケット入った。ナイス。
You fuck. Spotted mid.
이제는 먼저 알아서 재롱 피워주는 모습이네요.
Here.
左見とくわ。
Here.
열심히 농사짓고 망하지 않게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호감작을 열심히 해줍니다.
하이미니케요.
あいみじゃないこれ。
30 seconds left.
Found them.
え。
Bomb grenade out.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10 seconds left.
They're all dead? I have more tests to run.
이거 오다 주었다. 가져가라.
あざっす。
Taking that back.
ジェット80。
Can't use that yet. You should run.
はい。ナイスナイスナイス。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ナイス、GG。
Defenders win.
완벽하게 carry했으니 이제 친추를 걸고 조용히 추수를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아, 마침 이 친구가 제 방송에 먼저 찾아와 주었네요. 이렇게 첫 번째 포켓몬과의, 아니 친구와의 듀오가 결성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와의 플레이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